자, 카제나는 처음 시작할 때 2206년이라고 표시를 해줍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200년 뒤의 세계관인 거죠. 이런 세계에서 주인공, 즉 우리가 맡을 역할은 함장입니다. 어떤 함장이냐? 카오스 전투함 나이트메어호의 함장이죠. 주인공은 함장인데 어디 소속이냐? 제국 중앙청 산하 퍼스트 작전실에 소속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주인공 함장은 즉 제국 소속이란 얘기죠. 제국의 중앙청 소속 함장이니까 꽤나 엘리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와중에 주인공에겐 함장 말고 퍼스트라고 불리는 또 다른 이름이 있습니다. 공식 설정상 퍼스트는 그냥 현장 지휘관입니다. 그러니까 주인공은 현장 지휘관 겸 나이트메어호의 최고 지휘관입니다. 주인공은 퍼스트 작전실 소속이죠. 하지만 중앙청에는 감찰부라는 곳도 있습니다. 클베 기준으로 감찰부라는 것이 있다는 것만 알려져 있기 때문에 정확한 계급은 어떻게 되는지 알 수 없죠. 그 다음으로는 자치권을 인정받은 성전 십자회라는 곳이 있습니다. 카제나의 첫 번째 메인 빌런인 주다스가 소속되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성전 십자회는 제국으로부터 자치권을 인정받았기 때문에 제국 소속임에도 다른 세력으로 표현이 되고 있죠. 성전 십자회 산하에는 은빛기사단, 법황청, 안식수녀회가 있습니다. 은빛기사단에는 단장인 루시에, 안식수녀회에는 오를레아가 소속되고 있습니다. 물론 성전 십자회의 대표는 교황인 아젤란테입니다. 이후로는 나온 게 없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팩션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카제나의 팩션은 주인공이 소속된 제국을 제외하고 총 7개가 존재합니다. 그중 첫 번째 팩션은 테라시온입니다. 주인공이 함장이자 퍼스트로서 지휘하고 있는 함정이 테라시온 소속입니다. 스토리 설정상 테라시온은 제국에서 독립해 나간 분파입니다. 나이트메어호의 부함장인 레노아, 튜토리얼에서 사망한 레이, 게임 출시 직후에 첫 픽업으로 예상되는 하루도 테라시온 소속입니다. 그 외에도 유키와 메이린도 테라시온 소속이죠. 두 번째 세력은 성전 십자회입니다. 스토리상 제국의 소속이기는 하나 자치권을 인정받은 하나의 종교 세력이죠. 스토리상 등장하는 많은 신 중에 디알로스라는 신을 섬기고 있고 카오스를 신봉하는 카오스 교단과 적대 세력입니다. 카오스 교단이 어떤 신을 숭배하는지 모르겠지만 인게임에 지금까지 등장한 신은 총 5개입니다. 성전 십자회가 믿는 디알로스 외에도 우호적인 신으로 키르켄이 있고 코스믹 호러의 신으로 보이는 니힐럼, 자연과 관련이 있어 보이는 세크레드 정도가 있죠. 마지막으로 비토르란 신이 있는데 이 녀석은 PV에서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무튼 디알로스를 믿는 성전 십자회에 소속된 캐릭터로는 성황인 아젤란테, 기도회 소속인 오를레아, 은빛기사단의 루시에, 그리고 서포터인 이본 등이 있습니다. 세 번째 세력은 아이언레인입니다. 스토리상 2장에 잠깐 등장하는데 그때 등장했던 베릴 소대가 아이언레인의 그린드래곤호에 탑승하고 있죠. 특히 아이언레인은 길드 사무소를 운영하고 있고 이곳에서 의뢰를 받아서 돈을 버는 것을 보아 용병이나 그에 준하는 일을 하는 세력으로 보입니다. 현재 소속된 캐릭터로는 베릴, 루크, 루카스의 울프 소대가 있고 자넷과 아니카가 있습니다. 세 번째 세력은 스텔라 파밀리아입니다. 3장에 잠깐 서브 퀘스트에 등장하는 팀이죠. 스텔라 파밀리아의 특징으로는 전원이 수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모두 동일한 수인은 아니기에 어떤 수인은 곰, 어떤 수인은 토끼, 어떤 수인은 늑대 이런 경우로 나뉘어져 있죠.
다만 공개된 캐릭터 중 일부는 완전한 수인 캐릭터인 경우도 있는데 이 캐릭터들과 반수인 캐릭터들의 차이점이 스토리적으로 아직 드러나 있지 않아서 어떤 설정을 가지고 있는지도 궁금하긴 하죠. 이런 스텔라 파밀리아에는 칼리페, 마그나, 휴고가 대표적으로 속해 있습니다. 다음 세력은 실레이마입니다. 실레이마는 아직 스토리상 등장하지 않은 세력입니다. 다만 용족의 후예라는 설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머리에 뿔이 달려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런 실레이마의 대표 캐릭터로는 프리실라, 아이슐렌, 안테이아 등이 있습니다. 다음 세력은 펠티온입니다. 펠티온은 기업들의 세력이라는 설정이 있습니다. 심각한 경쟁 사회이기 때문에 일부 캐릭터들은 경쟁에서 앞서기 위해 신체를 기계로 바꾼다거나 인조인간을 만들어낸다고도 합니다. 이런 펠티온도 아직 스토리상 공개되어 있지 않은 팩션입니다. 하지만 첫 번째 시즌으로 예정되어 있는 금기의 카탈리스트에서 펠티온이 등장할 예정이죠. 개발자 commentary 영상에서 어떤 캐릭터를 픽업으로 나올지조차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테라시온의 유키 캐릭터이며 두 번째는 펠티온의 치즈루 캐릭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시즌 이벤트인 금기의 카탈리스트에서는 테라시온과 펠티온이 맞붙는 얘기라고 볼 수 있겠죠. 이런 펠티온의 대표 캐릭터로는 유피나 나르자, 카시우스 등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 팩션은 방랑자입니다. 방랑자들은 특정한 소속 없이 개인으로 다니는 이들을 말하는 팩션인데 카일론, 브리아, 린이 소속되어 있는 팩션입니다. 스토리적으로 뭔가 만들 수 있는 팩션은 아니기 때문에 아마 비중이 가장 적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팩션 소개는 끝이 났고 다시 설정으로 좀 돌아가 보도록 해봅시다. 이번에 다룰 내용은 카오스와 퍼스트입니다. 공식 영상이 있으니까 좀 살펴보도록 합시다.
함장, 보고할게. 지금부터 우리가 투입될 지역은 카오스라는 미지의 물질에 의해 멸망해버린 세계야. 지구를 포함해서 수많은 행성들이 카오스에 잠식당했고 살아남은 인류는 끝없는 방주 생활을 이어가고 있어. 카오스는 이름 그대로 혼돈 그 자체야. 별에서 자라나는 일종의 암세포라고 이해하면 편해. 카오스가 퍼진 행성은 검은 안개로 뒤덮이고 환경과 생태계가 급격하게 변해버려. 특히 지성을 가진 생명체에게 치명적으로 작용하는데 노출된 생명체는 서서히 정신이 붕괴되고 결국엔 끔찍한 괴물로 변하게 돼. 그 결과 수많은 행성이 버려졌고 우리 인류는 고향을 잃은 채 우주를 떠도는 삶을 이어가고 있지. 그렇게 우리가 서 있는 지금 이 시대, 방주 문명이 시작되었어. 지금은 재앙이 시작된 지 100여 년이 지난 시점이야. 오랜 시간 동안 인류는 고향을 되찾기 위해 방법을 찾아왔고 결국 오염된 행성 안으로 직접 침투할 수 있는 기술을 확보했어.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명확해. 오염된 행성에 침투해 재앙의 근원인 카오스를 찾아내고 완전히 제거하는 것. 이 임무를 우리는 카오스 제로 프로젝트라고 불러. 그리고 이 프로젝트를 실현할 퍼스트가 바로 함장이야. 응, 알겠어. 그럼 퍼스트에 대해 이어서 설명할게. 방금 말했듯이 우주 전역으로 퍼진 카오스 사태를 막기 위해 여러 문명들이 힘을 모았어. 그 끝에 인류가 발견한 마지막 희망이 바로 카오스 제로 프로젝트야. 우린 카오스의 중심인 핵을 제거하기 위해 카오스 내부로 직접 침투해야 하지만 안쪽은 여러 위험 요소들로 가득 차 있어. 카오스 에너지로 오염된 구역에서는 방향 감각을 잃기 쉽고 오래 노출되면 정신이 무너지면서 붕괴, brain fog 등의 증상을 겪게 돼. 이런 카오스 속에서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필수적인 존재가 바로 퍼스트야. 퍼스트는 제국이 만든 대카오스 병기로 특수혈청 아담을 주입받아 카오스 에너지의 내성을 가지고 있어. 그 덕분에 카오스 내부에서도 방향 감각을 상실하거나 붕괴, 망각 등을 겪지 않고 요원들을 이끌면서 카오스 핵을 찾아 개화를 중지시키는 작전을 수행할 수 있지. 그렇기 때문에 임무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퍼스트. 다시 말해 함장이야. 함장은 단순한 작전 지휘관을 넘어 우리가 살아남을 유일한 열쇠라고 할 수 있지.
자, 카오스와 퍼스트에 대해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을 겁니다. 모르긴 몰라도 공식 영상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직접 만드는 것보다는 훨씬 퀄리티가 좋았죠. 자, 그러면 카오스와 퍼스트에 대해서 다시 좀 짚어보도록 합시다. 카오스는 일단은 신경 쓰지 말고 퍼스트부터 짚어볼게요. 퍼스트는 간단하게 카오스 안에서 멀쩡하게 활동할 수 있는 인원을 얘기합니다. 주인공뿐만이 아니라 여러 명의 퍼스트가 있는데 그 중에 주인공은 나이트메어호 함장의 역할을 맡고 있는 퍼스트인 거죠. 퍼스트를 보유하고 있는 팩션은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개를 했거든요. 하지만 퍼스트는 제국에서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모든 퍼스트는 제국 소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주인공 함장, 즉 플레이어도 제국 소속이면서 동시에 테라시온 소속의 나이트메어호의 함장을 맡고 있죠. 왜 그럴까?
기본적으로 제국 말고는 퍼스트를 생산할 능력이 없기 때문에 제국에서 다른 팩션들에게 퍼스트를 파견직으로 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파견 온 사람이 어째서 함장이지? 라는 생각이 들 건데 그건 테라시온에서 그만큼 대우를 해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이언레인 팩션의 그린드래곤 호로 파견된 퍼스트들은 함장 같은 직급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임무를 선택할 권리는 있는데 직속 부하는 없어 보이는 대화가 있었거든요. 그러면 또 다른 팩션인 성전십자회는 어떨까요? 루셰는 은빛 기사단의 단장으로 성황인 아젤란테가 가장 신뢰하는 부하 중 하나입니다. 그런 루셰도 성전십자회에 파견된 퍼스트를 마음대로 할 수는 없어 보이는 대사가 있었죠. 반면에 빌런인 주다스 쪽에는 두 명의 퍼스트가 있습니다. 이 두 명의 퍼스트는 제국 소속이 아닌 성전십자회 소속이죠. 이유는 뭐 여러가지가 있겠지만 어쨌거나 저쨌거나 성전십자회는 제국 소속이기 때문이죠. 아무튼 결론은 이렇습니다. 세계관 내에 존재하는 모든 퍼스트는 제국 소속이며 다른 세력이 가지고 있는 퍼스트들은 제국에서 잠깐 동안 빌려주는 형식인 거죠. 제국의 퍼스트인 주인공이 테라시온의 함장인 것처럼 말입니다. 주인공이 나이트메어호의 함장이라곤 해도 실제로는 현장 지휘관을 겸하고 있기 때문에 필드에 나갈 수밖에 없는 직급입니다. 그러니까 퍼스트이자 함장인 거는 테라시온 소속이기 때문인 거고 실제로는 그냥 퍼스트일 뿐입니다. 그건 레노아의 대사에서 알 수 있죠. 함장이 죽으면 또 다른 퍼스트가 와서 함장이 된다. 이 말은 즉 주인공이 특별한 게 아니라 테라시온 측에서는 제국의 퍼스트를 함장과 동등한 직급으로 취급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제 다시 돌아가서 마지막으로 카오스에 대해서 얘기를 해봅시다. 그러기 위해서는 PV를 하나 더 봐야 합니다.
カオスゼロプロジェクト。そのテクノロジーでカオスさえも征服した人類はさらなる進歩を遂げることができました。
作戦は失敗です。繰り返します。作戦は失敗です。
何回繰り返しても特異点はなくならない。だったらこんな行為に意味なんてないのに。
悪夢を繰り返してでも0から1へ。カオスゼロナイトメア。以上、定期報告を終わります。
자, PV를 보셨으면 알겠지만 인류는 이미 카오스를 정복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카오스 제로 프로젝트는 실패했다고 하죠. 왜 그럴까요? 그건 바로 이 대사에 있습니다. 몇 번을 반복해도 특이점은 사라지지 않아. 그렇다면 이런 일에 의미 따윈 전혀 없을 텐데 라고 말하는 PV 대사가 있습니다. 이 대사가 카오스 제로 나이트메어의 세계관을 관통하는 대사입니다. Closed beta test의 최종 컨텐츠였던 30레벨 카오스 던전을 클리어하면은 카오스의 코어 특이점의 근원이라는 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근원을 함선으로 공격해서 파괴시켜버립니다. 하지만 이 근원은 파괴된 게 아니라 도망간 겁니다.
이런 자막이 나오거든요. 마치 생물처럼 어둠 속에서 자신의 상처를 돌보는 것이다. 언젠가 온전한 모습으로 다시 이 땅에 악몽을 흩뿌릴 테지. 하지만 지금은 우리 승리다. 즉 이런 겁니다. 여기 이 카오스의 행성에 들어가서 카오스의 근원을 물리쳤다고 칩시다. 한 발자국 전진한 거예요. 근데 그 근원을 완전히 파괴하지 못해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다시 이 행성에 나타납니다. 한 발자국 전진했던 걸음을 다시 뒤로 한 발짝 후퇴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근본적인 원인인 카오스를 완전히 제거하진 못했던 거죠.
何回繰り返しても特異点はなくならない。だったらこんな行為に意味なんてないのに。
그래서 PV에 저런 대사가 있는 겁니다. 현재의 기술로는 카오스의 근본인 특이점을 없애는 방법은 없기에 카오스에 아무리 들어가서 특이점을 잠깐 동안 걷어낸다 해도 결국엔 의미 없는 짓이다. 이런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PV 이후 내용에 또 다른 대사가 있습니다.
悪夢を繰り返してでも0から1へ。カオスゼロナイトメア。以上、定期報告を終わります。
악몽을 반복해서라도, 즉 카오스에 계속해서 들어가는 한이 있더라도 카오스에 의해서 일진일퇴하고 있는 이 상황을 어떻게든 깨버리겠다. 그러니까 카오스의 근원을 제거하는 방법을 찾아내겠다. 그게 바로 카오스 제로 나이트메어의 여정입니다. 제가 이해한 스토리는 대충 이렇다고 봅니다. 근데 카오스를 제거하는 일은 없겠죠? 그럼 이 게임은 완결이 나야 되거든요. 라이브 서비스 게임인데 엔딩이 있으면 안 되겠죠? 자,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